역대하 1 7장 아사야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어 스스로 강하게 하여 이스라엘을 방어하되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에 군대를 주둔시키고 또 유다 땅과 그의 아버지 아사가 정복한 에브라임 성읍들의 영문을 두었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나라를 그의 손에서 견고하게 하시며 유다 무리가 여호 사바에게 예물을 드렸으므로 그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더라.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거하였더라. 그가 왕에 있은지 3년에 그의 방백들 베나엘과 오바디아와 스가리아와 느다넬과 니가야를 보내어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가르치게 하고 또 그들과 함께 레윗사람 스마야와 느다니와 스바디아와 아사엘과 스미라목과 여호나단과 아도니아와 도비야와 도바노디아, 도바노니아 등 레윗사람들을 보내고 또 저희와 함께 제사장 엘리사마와 여호람을 보내었더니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그 모든 유다 성읍들로 두아다니며 백성들을 가르쳤더라. 여호와께서 유다 사방의 모든 나라에 두려움을 주사 여호 사밭과 싸우지 못하게 하심에 블레셋 사람들 중에서는 여호 사밭에게 예물을 드리며 은으로 조공을 바쳤고 아라비아 사람들도 짐승 때곧 순양 7,700마리와 순념수 7,700마리를 들였더라. 여호사밭이 점점 강대하여 유다의 견고한 요새와 국고성을 건축하고, 유다 여러 성에 공사를 많이 하고, 또 예루살렘에 크게 용망, 용맹스러운 군사를 두었으니, 군사의 수요가 그들의 족속대로 이러하니라. 유다에 속한 천부장 중에는 아드나가 으뜸이 되어 큰 용사 30만 명을 거느렸고, 그 다음은 지휘관 여호난 하나님이 28명을 거느렸고, 그 다음은 시그리아들 아마시아니, 그는 자기를 여호와께 즐거워해 드린 자라, 큰 용사 20만 명을 거느렸고, 베냐민에 속한 자 중에 큰 용사 엘리아다는 활과 방패를 잡은 자 20만 명을 거느렸고, 그 다음은 여호사바이라 싸움을 준비한 자 18만 명을 거느렸으니, 이는 다 왕을 모시는 자요. 이 외에 또온 유다 스 견고한 성업들의 왕이 군사를 두었더라. 아멘. 18장 여호사바이부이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관계를 맺었더라. 2년 후에 그가 사마리아의 아합에게 내려갔더니, 아합이 그와 시종을 위하여 양과 소를 많이 잡고 함께 가서 길러와 라모트기를 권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아이 유다왕 여호사바에게 이르되 당신이 나와 함께 길라알라못스로 가시겠느냐 하니 여호사바이 대답하되 나는 당신과 다름이 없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다름이 없으니 당신과 함께 싸우리이다 하는지라. 여호사바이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오늘 물어보소서 하더라. 이스라엘 왕이 이에 선지자 400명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길라알 라무에가서 싸우랴 말랴하니 그들이르되 이 올라가서서 하나님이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붙이시리다 하더라 여호사밧이르되 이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 아니하니까하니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물라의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는 예언하지 아니하냐고. 항상 나쁜 일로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하더라. 여우사바시 이르되 왕은 그런 그래, 그런 말씀을 마소서하니 이스라엘 왕이 한 내시를 불러 이르되 이물라의 아들 미가야를 속히 오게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왕 여우사바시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성문 어기 광장에서 각기 보좌에 앉았고 여러 선지자들이 그 앞에서 예언을 하는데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철로 뿔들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여러 선지자들도 그와 같이 연하여 이르기를 길러알 라못으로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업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다 이 하더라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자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좋게 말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한 사람처럼 좋게 말하소서하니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예 왕에게 이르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미가야야 우리가 길날 나머스로 싸우러 가랴 말이야 하는지라 이르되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그들이 왕의 손에 넘긴 바 대리다하니. 왕이 그에게르되 이 여호와 이름으로 진실한 것 위에는 아무것도 말하지 말라고 내가 몇 번이나 네게 맹세하게 하여야 하겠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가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라 니 하셨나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여오사밧에게르되저 사람이 네게 대하여 좋은 일로 예언하지 아니하고 나쁜 일로만 예언할 것이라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더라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만군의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섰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이스라엘 왕 아합을 깨어 그에게 길라 라못으로 올라가서 죽게 할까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고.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했는데 한 영이 나와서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깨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깨겠고 또 이룰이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게 대하여 재앙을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그나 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 미가야의 뺨, 뺨을 치며 이르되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내게 말씀하더냐 하는지라 미가야가 이르되 내가 골방에 들어가서 숨는 바로 그날의 보리라 하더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미가야를 잡아 시장암 암문, 아몬과 왕자 요아스에게로 끌고 돌아가서 왕이 이 같이 말하기를 이놈을 오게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난의 떡과 고난의 물을 먹게 하라 하셨나이다 하니 미가야가 이르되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시게 된다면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고 또 이르되 너희 백성들아 다 들을지어다 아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길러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이스라엘 왕이 여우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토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하고 이스라엘 왕이 변장하고 둘이 전쟁토로 들어가니라 아람 왕이 그의 병거 지휘관들에게 이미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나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하고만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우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아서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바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켜서 그를 떠나게 하신지라. 병거의 제관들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보고 추격을 그치고 돌아갔더라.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쏜지라. 왕이 그의 병거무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내 손을 돌려 나를 진중해서 나가게 하라 했으나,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왕이 병과에서 겨우 지탱하며, 저녁 때까지 아람 사람을 막다가 해가 질쯤에 죽었더라. 아멘. 19장 유다왕 여호사바시 평안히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의 궁으로 들어가니라, 하나님의 아들 성견자 예우가 나가서, 여호사밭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이말이로다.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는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음이니이다 했더라. 여호사밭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또 유다 온 나라에 견고한 성읍에 재판관을 세우되 성원받아 있게 하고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 잘 살피라 너희가 재판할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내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하시, 하니라 여우사밧이 또 예루살렘에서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족장들 중에서 사람을 세워 여호와께 속한 일과 예루살렘 주민의 모든 송사를 재판하게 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어떤 성읍에 사는 너희 형제가 혹 피를 흘림이나 혹 율법이나 계명이나 율례나 규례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와서 송사하거든 어떤 송사든지 그들에게 경고하여 여호와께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너희와 너희 형제에게 진노하심이 임하지 말게 하라 너희가 이렇게 행하면 죄가 없으리라 여호와께 속한 모든 일에는 대제사장 아말야가 너희를 다스리고 왕에게 속한 모든 일은 유다지파의 어른 이스마엘의 아들 스바디가 다스리고 레일 사람들은 너희 앞에 관리가 되리라. 너희는 힘써 행하라. 여호와께서 선한 자와 함께 하실지로다니라. 아멘 20장 그 후에 모압자손과 암몬자손들이 마흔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밭을 치고자 한지라. 어떤 사람이 와서 여호사밭에게 전하여 이르되 큰 무리가 바다 저쪽 아람에서 왕을 치러 오는데 이제 하사손다 말곧엔게디에 있나이다 하니라. 여호사밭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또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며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하여 유다 모든 성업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여호사밭이 여호와의 전 셋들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회중 가운데 서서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나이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한 성소를 주를 위해 건축하고 이르기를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한란 가운데서 죽께 부르짖은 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옛적의 이스라엘의 애국당에서 나올 때에 안본자손과 모합자손과 세일산 사람들을 침노하기를 주께서 용납하지 아니하심으로 이에 돌이켜 그들을 떠나고 멸하지 아니하였건을 이제 그들이 우리에게 갚는 것을 보옵소서 그들이 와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의 기업에서 우리를 쫓아내고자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오는 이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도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여호와 영이 해준 가운데에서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여 섰으니 그는 아삽자손 마따냐의 형손이요 여이엘의 증손이요 분하야의 손자요 스가랴의 아들이 아들이더라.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밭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고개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골짜기 어기엘, 여루엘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이 전쟁에는 너희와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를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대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그 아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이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두고와 들러 나가니라 나갈 때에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경고의 설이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셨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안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피하였으니 곧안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죽였더라 유다 사람이 들 망대에 이르러 그 무리를 본즉 땅에 엎드려진 시체들 뿐이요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여우사밧과 그의 백성이 가서 적군의 물건을 탈취할세 본즉 그 가운데 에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많이 있으므로 각기 탈취하는데 그 물건이 너무 많아능이 가져갈 수 없을 만큼 많으므로 사흘 동안에 거두어들이고 넷째 날에 무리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러므로 어느 날까지 그곳을 부라가 골짜기라 일컫더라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사람이 다시 여호사밭을 선두로 하여 즐겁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이 그 적군을 이김으로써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비파와 수금과 나팔을 합주하고 예루살렘에서 이루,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전에 나아가니라. 이방 모든 나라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적군을 치셨다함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여우사밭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이는 그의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습니다라. 여우사밭이 유다의 왕이 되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35세라. 예루살렘에서 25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아스바라. 시리의 딸이더라. 여우사밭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길로 행하여 돌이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산당만은 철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마음을 정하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이외에 여호사밧의 시종 행적은 하나님의 아들 예후의 글에 다 기록되었고 그 글은 이스라엘 열한기에 올랐더라 유다 왕 여호사밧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아와 교제하였는데 아하시아는 심의 악을 행하는 자였더라. 두 왕이 서로 연합하고 배를 만들어 다시스로 보내고자 하여 에시온 계별에서 배를 만들었더니 말레사 사람 도다 와우의 아들 엘리에셀이 여호사밧을 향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왕이 아하시아와 교제함으로 여호와께서 왕이 지은 것들을 파하시리라 하더니 이에 그 배들이 부서져서 다시스로 가지 못하였더라 아멘.